여러분의 당첨을 응원합니다. 집 소식입니다. 드디어 국민임대주택 모집공고 나왔는데요. 수도권 지역입니다. 소개해드릴 모집공고는 광명시 지역입니다. 먼저 소하동 광명 역세권 휴먼시아, 총 세대수는 천삼백오십사 세대로 구성되어져 있고 지역난방입니다. 지하철역과의 거리는 다소 어중간한데요. 북쪽으로는 금천구청역 이용하실 수 있고 남쪽에 광명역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광명역이 조금 더 가까운데 거리는 약 이 킬로미터, 조금 멀죠. 주택의 외형 모습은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높지는 않고요. 다음은 소하동 광명 역세권 휴먼시아, 총 칠백오십사 세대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지역난방입니다. 주택의 위치는 여기 역시 광명역이 가장 가깝습니다. 직선거리는 약 일 점 삼 킬로미터, 단지 입구의 모습이고요. 다음은 역시 소하동 신촌 휴먼시아 이 단지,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금천구청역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직선거리 약 칠백 미터, 아파트 외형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대형 상가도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노인회관도 바로 앞에 보이네요. 다음 역시 소하동 휴먼시아 일 단지 총 오백구십삼 세대 지역가스난방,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 역시 금천구청역, 직선거리 약 칠백 미터, 아파트 단지 내부 모습입니다. 상당히 깨끗해 보이네요. 다음 소하동 휴먼시아 사 단지 사백오 세대로 구성, 지역난방, 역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금천구청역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아파트 단지 내부 모습입니다. 다음은 소하 육 단지 총 이백사십팔 세대 지역난방. 다음은 평면도 보겠습니다. 광명 역세권 일 단지 사십육 타입 방 두 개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입구로 들어서자마자 좌측에 기역자 주방, 가운데 화장실 들어가는 입구 보이고요. 다음은 사십육 씨 타입입니다. 삼 점 삼으로 나눠주시게 되면 해당 평수가 나오시게 되고요. 한 열세 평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으네요. 역시 방은 두 개, 화장실, 들어서자마자 좌측에는 신발장. 다음은 오십일 타입입니다. 평수로 환산하게 되면 약 열다섯 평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역시 방은 두 개, 오십일 씨 타입이고요. 이 단지 오십일형 타입입니다. 역시 방은 두 개. 다음은 오십구 타입입니다. 아파트형으로 불리면 약 이십오 평형이라고도 불리는 아파트고요. 실제 전용 평수로 따지면 약 열여덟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신촌 이 단지 오십구 타입, 방은 세 개입니다. 이십오 평형부터 방은 세 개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촌 이 단지에 오십구, 역시 신촌 이 단지 오십구 티비형, 소하 일 단지 오십일 에이 타입, 소하 사 단지 삼십구 티 타입, 평수로 환산하면 약 열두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소하 사 단지 사십육 티형, 소하 사 단지 오십일 에이형입니다. 소하 육 단지 삼십구 에이형, 소하 육 단지 사십육 에이형, 방 두 개, 소하 육 단지 오십일 에이형 역시 방 두 개. 이번 모집 공고 이렇게 총 여섯 개 단지에 입주자를 모집하게 됩니다. 지어진 지는 약 십오 년 정도 다 되었고요. 여기에 보시면 가구수가 보이시는데 가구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관리비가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점 꼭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은 대기 중인 예비자 수와 모집할 예비자 수 보겠습니다. 광명 역세권 삼십구 타입의 경우 총 사백이십 세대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현재 오십구 세대가 대기 중입니다. 현재 모집할 수는 이십 세대로 오십구 세대가 다 나간 뒤에 이번에 뽑게 되는 이십 세대가 입주를 기다리게 되는 거고요. 따라서 신청하실 때는 건설 호수와 대기 중인 예비자 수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세대수가 많고 예비자 수가 적은 쪽이 아무래도 들어가시는데 시간은 조금 덜 걸리실 수 있다는 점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은 보증금 표입니다. 광명 역세권 일 삼십구형의 경우 기본 보증금은 이천오백, 이때 월세 이십만 원, 보증금은 조절 가능하십니다. 그에 따라서 월세도 변동되게 되는데요. 보증금을 최대한 높이 올리면 사천육백까지, 이때 팔만 육천오백 원의 월세가 발생합니다. 다음은 입주자 선정 방법입니다. 국민임대의 경우 전용면적 오십 제곱미터의 미만 주택, 그리고 오십 제곱미터 초과 주택의 선정 방법이 다릅니다. 오십 제곱미터 미만의 경우 순위, 점수, 추첨순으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일 순위 광명시에 거주하시는 분, 이 순위 광명과 붙어있는 부천, 시흥, 안양, 서울 구로, 금천구에 거주하시는 분이 이 순위입니다. 국민임대의 경우 거의 일 순위에서 끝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십 제곱미터 이상의 경우에는 살고 계신 지역이 아니라 청약통장이 중요합니다. 순위, 배점, 추첨순으로 진행이 되는데 일 순위는 청약통장 이십사 회 이상 납입하신 분이 일 순위입니다. 다시 한번 보면 오십 제곱미터 미만은 광명시 일 순위, 오십 제곱미터 이상은 청약통장 이십사 회 일 순위, 순위 내에서 다음 점수의 합으로 뽑게 됩니다. 광명시 연속 거주기간에 따라 삼 점, 중간에 다른 데 만약에 이사 갔다 오셨다고 해도 연속 거주기간을 봅니다. 다른 데 나갔다 들어오셨으면 초기부터 리셋되는 거예요. 청약통장 납입 횟수에 따라 육 점, 미성년 자녀 수에 따라 최대 삼 점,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 삼 점, 한부모 삼 점, 유자녀 혼인가 부모 자녀 간 육아지원세대 삼 점, 수급자, 차상위 등 사회 취약계층 삼 점, 가점뿐만 아니라 감점 내역도 있습니다. 최근 일 년 내에 국민임대에 계약한 사실이 있으신 분은 마이너스 오 점, 삼 년 이내에 계약한 사실이 있는 분 마이너스 삼 점이고요. 다음은 과거 광명시 커트라인 보겠습니다. 올해 칠월 달에 발표되었던 광명 역세권 커트라인이고요. 이번에 청약 넣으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무턱대고 막 넣는 것보다는 과거 점수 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광명 역세권 일 삼십구 타입의 경우 일 순위 구 점이었고요. 사십육 타입 구 점, 오십일 타입 십일 점이었습니다. 이 단지의 경우 삼십구 타입 팔 점, 사십육 타입 팔 점, 오십일 타입 구 점, 소하 일 단지 삼십구 타입 십이 점, 사십육 타입 십 점, 오십일 타입 십이 점, 소하 사 단지 삼십구 타입 십 점, 사십육 타입 십일 점, 오십일 타입 십이 점, 소하 육 단지 삼십육 타입 구 점, 삼십구 타입 팔 점, 사십육 타입 십 점. 당연한 얘기겠지만 평수가 클수록 점수는 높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 가능하시고요. 청약 넣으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자료들은 모두 유튜브 댓글란, LH 집소식, 네이버 카페 올려놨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단지별 모집 일정입니다. 먼저 일 순위 광명 역세권 일 단지와 이 단지 구월 십팔 일 접수, 신촌 이, 소하 일 구월 십구 일 접수, 소하 사, 소하 사와 소하 육 구월 이십이 일 접수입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일은 시월 십 일이고요. 예비입주자, 예비입주자 당첨 발표는 내년도 일월 삼십 일입니다. 만약에 댓글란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네이버 검색창에 LH 집소식, 첫 번째는 저희 유튜브 채널이고요. 두 번째 집소식 네이버 카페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